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2년 사과원 방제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 내용은 이제 내용 출처는 농촌진흥청 경북대 사과연구소에서 나온 내용이 되겠고, 팜플렛은 우리 정선군에서 만들어 가지고 농협을 통해서 저희 과수하는 분들에게 배부된 내용입니다. 제가 읽으면서 약에 대한 특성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만약에 모르고 잘못했을 경우에는 농사를 1년 동안 완전히 잘못되는 그런 경우를 제가 이제 봤습니다. 작년에 이제 제가 이제 마이스터를 다니면서 이제 이러한 과원들을 살펴보는데, 다른 사람들의 과원을 소개를 하다니까 거의 다 놀립니다. 사과가 하나하나 전부 다 망가진 사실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이제 석회 보르도액입니다. 석회 보르도액은 갈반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데 이 석회는 석회하고 이제 구리가 이제 합가돼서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날씨와 엄청난 관계가 있어요. 날씨가 우리 그전에 보면 한 3일 동안 이제 날씨가 좋을 때를 선택해서 하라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완전히 치고 나서 완전히 마르고, 치고 나서 마르고 이렇게 되면은 약간은 5mm 이하의 비가 내려도 큰 문제가 없다 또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데, 일단은 비가 오면 안 됩니다. 날씨가 흐려도 안 되고 질 때 흐려도 안 됩니다. 절대. 그래서 요것은 10시부터 해서 15시까지 이제 살포할 시기래요. 낮에 이슬이 있어도 안 됩니다. 저녁에 또 이슬이 생겨도 안 되죠, 빨리. 그래서 3시에 끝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공수분 할 때도 마찬가지로 아침 10시부터 시작해서 3시에 끝납니다. 그건 시간 살포 시기는 같아요. 그 시간이 같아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만큼 신경을 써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날씨가 어떤지 모르니까 꼭 홍래기하고 또 날씨하고 맞추기 어렵잖아요. 그렇다면 출래기부터 시작합니다. 출래기부터 시작해서 출래기라든가, 또 그 출래기 때 나쁘다 그러면 이제 홍래기 치시면 돼요. 그래도 이건 날씨가 너무 좀 걱정된다. 그렇게 되면 이제 풍성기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날씨만 좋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기상 조건에 여의치 않을 경우에는 풍성기까지 하라. 그런데 지금 여기 나온 홍래기에 하는 것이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은 이제 그 낙화기 이래가지고 만개 5일 후 카디스 미레피 비기넨 골든 타이 골 요 중에서 하나를 칠하는 얘기인데, 요건 이제 갈색 견무늬 썩은 병에 해당됩니다. 낙화기입니다. 꽃이 떨어지는 거죠. 요거 이제 만개기 돼 가지고 3 내지 5일 있다가 이제 꽃이 떨어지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낙화기니까 꽃이 떨어지고 만개 후 5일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꽃이 개화기라 하면 이제 그 중심화가 하나 피는 가지고 시작 그 개화기입니다. 그때서부터 꽃이 피기 시작하죠. 그래갖고 완전히 7, 80%가 폈을 때 이제 만개기라 합니다. 여기 보면 이제 만개 5일 후입니다. 그러니까 5일이 지난 후에 요 약재를 칠하는 거죠. 칠하는 겁니다. 요 약재는 이제 SDHI계입니다. 요건 반복 살포, 반복 사용은 안 되죠. 그러니까 이런 약재들은 딱 한 번 쫙 쳐야 된다. 그리고 또 연간 또 한 번 살포를 해야 되고, 또 저항성 발달이 용이한 그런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그 특성들을 좀 아시는 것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살림꾼이죠. 살림꾼은 EBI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견무늬 썩은병과 갈색무늬병 요런데 방제에 좋은 약인데, 요것은 이제 5월 갈색무늬병에는 이제 저하된다. 별 효과가 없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8월 이후에는 역효과가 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것은 무슨 뜻이냐면은 역효과가 난다는 것은 우리가 이 약재를 아마, 요거 아마입니다. 아마 병이 있는 잎들은 떨어지게끔 이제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병이 없을 때 이제 치는 것이 좋은데, 병이 있을 때는 잎이 떨어지기 때문에 보통 이 8월달 되면 병이 있는 가운들도 있죠. 전혀 없는 분들도 있지만, 그래서 병이 아주 조금 있다 몰라도 이것은 아주 고민스럽습니다. 그러니까 8월 이후에는 그 사용하는 것을 억제하고 있다는 사실, 역효과가 난다는 사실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살림꾼 다음에 이제 안트라콜이죠. 안트라콜. 안트라콜은 우리 작용 기작이 카입니다. 카. 그러니까 예방제죠. 예방제. 여기 또 안트라콜이 그 갈반 탄저 점무늬 낙인병, 그러니까 여러 가지 내에 해당되네요. 요건 전착제가 필요한 약제입니다. 근데 전착제가 필요한 약제인데 우리가 육아기 때는 전착제를 잘 안 친다는 사실. 요거는 아마 요 시기를 좀 11일 간격, 뭐 10일 간격 이렇게 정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홍래기를 치고 나서 낙화기 때 치고 나서부터 날짜를 정해 가지고 요 약재 치는 것은 요 기일 때 꼭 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러나 이제 보르도액 같은 거는 이제 날씨 고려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해비치 스트로비 아미스타 플러스 포리엠입니다. 그리고 갈반, 견무늬, 탄저, 그늘염병, 포리렘 500배 가용 이래 놨습니다. 포리렘 못 구하면 망코제브, 예, 망코제브 작년에 그 500배 사용하려는데 작년에 이제 망코제브였었어요. 작년 약제. 그래서 요것은 그 QOI계입니다. QOI계. 예. 요 광범위한 병의 효과가 있는 거죠. 여러 가지 탄저, 갈반, 뭐 견무늬, 그늘염병이 있습니다. 요건 이제 통달성이 좋습니다. 그리고 가스 화에 의한 재분산됩니다. 그러니까 한 번 더 퍼져나가서 약 효과가 난다, 이런 얘기죠. 단유할 경우에는 연간 1회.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한 번만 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혼용할 경우에 연간 2회, 2회 정도는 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델란입니다. 델란. 델란은 우리가 보통 뭐 전착제가 불필요합니다. 요거 부착성과 내후성이 있고 잔류된 것이 다시 퍼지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델란은 합제가 불가합니다. 그러니까 이때는 뭐 전착제가 안 넣는 거예요. 델란은. 그러니까 델란은 단독으로 델란만 치라, 이런 말씀. 다른 약제 넣으면 안 된다, 이런 얘기래요. 또 그 외에 제가 얘기하는 거 외에도 공부하고 이렇게 뭐 해서 제가 이제 배운 것이 그렇게 배웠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하는데, 이 약재는 항상 그 본인이 책임입니다. 본인. 그러니까 이거 하나 들고 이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또 그 농약사와 이제 협의가 하고 의논해서 방제 또 주의사항 이런 것을 반드시 보고 해야 됩니다. 뭐 요거 지금 하고 있는 그 주의사항까지도 다 얘기해 줄 수가 없기 때문에 어떻다 그러면 그런 것인지 확인해 보시고 살포하시는 것이 좋겠다. 델라는 합제가 불가하다. 단독 살포하는 것이 원칙이다. 그 다음에 델란 다음에 이제 후론사이드네요. 후론사이드 프로파티 보르도약 이래 되어 있어요. 후지 품종, 요 탄자 갈반입니다. 그리고 후지 품종에서 갈반이 심하면 후론사이드 대신 보르데. 이 갈반이 있으면은 어쩔 수 없이 보르도액 치는데, 그 역시 아까 얘기한 대로 날씨입니다. 날씨를 꼭 확인하시고 약제를 하시는 것이 좋겠다, 이런 말씀. 다음 이제 그 베푸란인데 베푸란 플러스 캡탄입니다. 요거는 베푸란의 캡탄 혼용은 약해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더운 시간대에 살포를 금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은 반드시 지켜줘야만이 약해가 없겠다 이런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아로빈입니다. 아로빈은 요 약재는 이제 그겁니다. 차 플러스 카입니다. 작용 기작이. 그래서 요거는 이제 혼합제죠. 혼합제. 합해서 만드는 겁니다. 요것은 기주식물 방어 유도제입니다. 이때는 이 사과나무에 이전 사과나무에 보통 보면 이 병들이 와서 이제 있다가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발생될 수 있잖아요. 뭐 아카시아 나무, 뭐 탄저병 이런 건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아카시아 나무나 사과나무 전부 다 탄저병들이 와가지고 기거할 수 있는 그런 식물에 해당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주식물 방어 유도제가 여기 들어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은 이제 우람인데, 우람하고 중생졸 때 이제 포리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램비오하고 살림꾼 중에 하나 플러스 포리람입니다. 그래서 탄저 발생 시에는 포리람 혼용, 그래서 살림꾼이나 램비오 중 같이 그 중에서 하나하고 포리람하고 혼용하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갈반이 심하면은 발생한 농가에서는 포리람만, 그러니까 포리람만 살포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아리미소진인데, 아리미소진은 후지 플러스 중생조, 그렇게 살포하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 약재 방제는 항상 제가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서 이대로 하는 것보다는 농약사와 이제 협의해서 또 주의사항 꼭 반드시 읽고 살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리면서.